안녕하세요. 한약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피부 질환이 계절에 따라서 어느 계절에는 심하게 나타나고 또 어떤 계절에는 증상이 완화되고 또 어떤 피부 질환은 여름에만 발생한다든지 겨울에만 발생한다든지 환절기에만 증상이 나타난다든지 하는 경우가 많아서 계절에 따라서 피부 질환의 변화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임상에서 보면 아토피 증상이 있는데 여름에는 아주 심해지는데 겨울에는 증상이 좀 여름보다는 완화된다 라고 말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봄부터 여름까지만 피부질환이 나타나고 가을부터는 피부질환이 완전하게 없어진다든지, 또 겨울에만 피부질환이 나타나고 봄이 되면 증상이 저절로 없어진다, 좋아진다든지 등등 피부질환이 계절에 따라서 증상이 좋아졌다, 심해졌다 하는 경우를 저는 임상을 하면서 아주 많이 보게 됩니다. 계절에 따라서 피부 질환의 차이가 보이는 것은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있는데, 피부 질환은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한 증상이기 때문에 피부는 외부 온도와 습도에 따라서 반응하기 때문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피부 질환에 발생하는 증상의 차이가 있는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피부 질환이 발생하면 속이 안 좋아서, 또 오장육부에 이상이 있어서, 또 장이 안 좋아서, 혈액에 독소가 있어서, 또 열이 많아서 등등으로 피부 질환의 원인을 진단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내적인 건강에 문제가 있다고 진단하는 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내적인 이상의 변화가 없고 몸에 항상 존재하는 증상이죠. 근데 계절에 따라서 피부 질환의 차이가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어떻게 설명하실지 저는 아주 많이 궁금합니다. 예를 들면 피부 질환의 원인이 장이 안 좋아서 발생하는 것으로 진단한다면 계절에 따라서 장이 좋아지고 또 장이 안 좋아지고 하는지, 또 오장육부가 어느 계절에는 저절로 좋아져서 피부질환이 완화되고 또 어느 계절에는 저절로 나빠져서 피부질환이 심해지는지 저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됩니다. 물론 1년 내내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피부질환도 있지만 그래도 계절에 따라서는 증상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저는 피부질환의 원인을 진단할 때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것으로 진단하고 있는데, 체온 조절 작용은 외부 온도 변화에 따라서 피부가 반응하기 때문에 피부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피부가 외부 온도에 적절하게 반응하지 못하여 피부 질환이 발생하는 것으로 저는 설명드립니다. 저는 피부 질환은 내적인 문제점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피부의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것으로 원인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피부가 정상적인 작용을 원활하게 하여도 외부 환경이 건조한 곳에 오랜 동안 머물게 되면 내적인 건강에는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아도 피부는 건조하게 되어서 예전에 없었던 피부 증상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는 습도, 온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피부 질환이 발생하기 때문에 내적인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피부 질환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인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것으로 저는 진단하고 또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